와, 쏨팽이가 그렇게 큰 놈 물었대.
쏨팽입니까? 이야, 크네, 쏨팽이. 이야, 엄청 큽니다. 이야, 사이즈 좋네. 이야, 엄청 큽니다. 몇 cm 될까요?
네?
몇 cm 될까요?
모르겠습니다. 50 넘.
50 될까요? 이야, 우럭입니까? 아, 힘 좀 쓰는데. 예. 아, 힘 쓴다.
그러는 거지.
어?
상당히 큰 모양이야.
와, 크다. 이야, 두 마리, 두 마리.
건너가 건너. 두 마리.
두 마리.
바로 올려가지고.
쌍거리입니다, 쌍거리.
야, 저는 고압 맥히다.
아, 밑에가 더 크네. 이야, 엄청 크네.
제대로 어렸다.
이야.
제대로 어렸다, 제대로 어렸어.
여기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여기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이야, 엄청 큽니다. 우럭 쌍거리 했어요, 쌍거리. 씨알 좋습니다. 이야, 몇 마리입니까?
네 마리 네.
아, 그래, 이거. 이야, 60 되겠는데?
아니.
어디 보자.
한 마리인데, 와, 딱 크다, 한 마리.
오, 크네. 엄청 크네. 여기 한번 봐주세요, 여기. 여기 한번 들어주세요.
잠깐만.
아, 물었다 하면 대물입니다. 오! 야, 예, 열었습니다. 이야, 몇 마리요? 이야,
떨어지면 섞인 게 올리고.
엄청 큰 씨알들로 5마리가 올라와요. 5마리. 아,
선장님 잠깐 계십시오. 선장님 잠깐 계셔. 원래.
5마리입니다. 1타 5피.